안녕하세요. 꽃블리예요. 여보세요. 눈이 오고 이렇게 삭막한데 여기 보실래요? 여기 새싹이 나오려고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얘가 꽃눈인지 쌍눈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새순이 돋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우, 눈이 이렇게 날리는데도 이게 화분이거든요. 여기 화분째 밖에서 노지 월동도 너무 잘합니다. 얘는 이렇게 야생화가 월동도 잘 되고 강인하네요. 너무 씩씩해서 이렇게 싹이 나오기 전에 찍어 봅니다.